안녕하세요. 백세 건강을 지키는 여러분. 매일 혈압약을 챙겨 드시는데도 아침마다 혈압계 숫자를 보며 한숨 쉬고 계신가요? 고혈압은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 피가 잘 흐르지 못해서 생기는 질병입니다. 땅속에서 온 붉은 에너자이저, 비트가 어떻게 여러분의 막힌 혈관을 부드럽게 뻥 뚫어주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가 고혈압에 좋은 과학적인 이유, 바로 질산염 때문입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일산화질소로 변신합니다. 좁아지고 딱딱해진 혈관을 부드럽고 넓게 이완시켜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꽉 막힌 수도관을 청소하듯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탄력을 되찾아주는 겁니다. 비트는 단독으로 먹는 것보다 특정 재료와 함께일 때 그 효능이 훨씬 강력해집니다. 첫 번째는 레몬입니다. 레몬의 비타민C는 비트의 철분 흡수율을 높여 빈혈 예방에도 좋고 맛의 균형도 잡아줍니다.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의 펙틴은 콜레스테롤 배출을 돕고 비트의 흙내를 줄여줍니다. 세 번째는 당근입니다. 비트와 함께 ABC 주스의 핵심이죠. 베타카로틴이 혈관벽을 튼튼하게 보호합니다. 이 세 가지를 넣어서 만든 게 그 유명한 ABC 주스입니다. 네 번째 시너지 재료는 올리브유입니다. 비트 속에는 지용성 영양소도 많아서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지며 혈관의 유연성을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몸이 찬 시니어분들께 추천하는 생강입니다. 비트가 약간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따뜻한 생강과 함께 먹으면 소화 부담을 줄이고 비트의 좋은 성분을 더 편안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좋은 비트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첫째, 설탕입니다. 비트의 좋은 성분을 파괴하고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둘째, 튀김류입니다. 비트의 항산화 효과를 산패된 기름이 무력화시키고 혈관 건강을 해칩니다. 셋째, 과한 소금입니다. 비트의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돕지만 과다한 소금 섭취는 혈압 강하 효과를 상쇄합니다. 넷째, 생고구마입니다. 비트와 함께 먹을 경우 옥살산 수치를 높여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이 약한 분들은 주의하세요. 비트의 유일한 단점은 바로 옥살산입니다. 이 성분 때문에 신장 결석이나 소화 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간단한 비법으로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바로 익혀서 드시는 겁니다. 끓는 물에 15분 정도 찌거나 삶으면 옥살산 수치가 최대 80%까지 감소합니다.
독성은 빠지고 혈압을 낮추는 좋은 성분은 그대로 유지되니 이제 안심하고 드세요. 이제 비트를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초간단 레시피 3가지를 알려드립니다. 비트 숙채. 찐 비트를 한 입 크기로 썰어 들기름, 다진 마늘, 깨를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면 끝. 소화도 잘 되고 밥 반찬으로 최고입니다. 비트 요거트 볼찐 비트를 갈아 플레인 요거트에 섞고 견과류를 올려주세요. 바쁜 아침, 영양과 포만감을 동시에 잡는 최고의 한 끼입니다. 비트 차티. 말린 비트 조각을 뜨거운 물에 우려 마시면 됩니다. 수분 섭취가 부족한 시니어분들께 따뜻한 혈관 보약이 됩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먹은 비트 한 조각이 내일의 가벼운 발걸음과 활기찬 아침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비트로 젊어진 혈관을 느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건강해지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건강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